연대 여러 각자 사역에 대해서 우리가 다 들었고, 특별히 세계선교연대 사랑과 살나눔, 세계선교연대 총회, 지구촌 부흥협의회, 여러분 각자 사역을 위해서 힘차게 주여 삼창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세계선교를 위해서 주여 삼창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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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세계 선교연대 포럼 주여 축복하시옵소서.
여호와여 성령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하신 피종진 목사님께서 세계 선교연대를 향하여 주신 그 말씀을 하나님 마음판에 하루 새기고 실천하게 하시옵소서.
오 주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주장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영광을 돌리는 예쁘시고 역사로 은혜를 베푸어 주시고
하나님이여, 나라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온 월드의 전현직 대통령 주여와 모든 주여 가족들을 축복하시옵지만 주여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고 하나님의 선교사들
오직 주님만을 사랑하는 언론, 정치, 경제, 문화, 스포츠 각계각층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85차
하나님의 진리 말씀으로 주여 언론 개혁과 함께 정치, 경제, 문화, 스포츠 각계각층을 주여 개혁하게 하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여, 사법기관과 법조계를 완전히 하나님 말씀으로 개혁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거짓 고소자와 위증자들의 편을 드는 모든 공범들을 주여 죽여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자복하고 회개하지 않는 한 하나님이여, 저희들이 하나님이여 자복하고 회개하옵소서. 모든 판검사, 변호사, 경찰, 주여 국회 사법인들을 축복하사 저희들이 자복하고 회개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85차 선교 포럼을 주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도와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라에 드리워져 있는 모든 어두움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하나님 세계를 향해서 선교를 위해 쓰는 사랑하는 모든 동역자들, 하나님 그들이 하는 모든 선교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주시고 아버지 물질을 보내주시고 선교가 날이 갈수록 확대되어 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오늘 이곳에 우리를 불러 기도하게 하신 하나님, 한 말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열매 맺어 아버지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버지 86차에도 더 많은 선교사님들과 주의 종들이 모여 아버지 앞에 크게 영광을 돌려드리기를 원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를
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싸움나이다.
영원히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하십시다. 가면 갈수록 예수 안에 좋은 일이 있습니다.
가면 갈수록 예수 안에 좋은 일이 있습니다. 아멘. <laughs> 아, 잘하셨어요. 역시 지환 목사님 최고. 아, 정말 은혜스럽게 잘하셨어. <laughs>
선교사님들 오신 분들은 적지만 오늘 헌금 중에서 선교비 조금씩 나누겠습니다. 네, 선교사님들 우리 총회장님 오셔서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